승동교회 유초등부 친구들 주하! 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5월의 첫째 주 5월 3일 주일 예배를 우리 함께 드릴 텐데, 네, 오늘은 원래 어린이 주일이에요.
네. 어린이 주일이죠. 네.
우리 5월 5일 화요일이 어린이날이 있으니까 어린이 주일인데 아쉽게도 우리가 아직 함께 모이지 못하고 있죠.
네.
그래서 그래도 뭐 유년부는 이제 친구들에게 어린이 주일 겸 선물을 보내줬죠.
네, 선물과 큐티책을 함께 이렇게 보내줬습니다.
함께 보냈습니다. 초등부는 이번에 안 보냈어요. 우리는 지난번에 한번 보내기도 만나고 왔고 다음에 이제 얼굴 만나서 우리 함께 주려고 우리 안 보냈는데 어쨌든 우리 친구 좀 아쉽지만 네, 이번에 유년부에서 받은 선물과 또 받을 선물을 기대하면서 네, 우리 하루 빨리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얼른 다시 얼굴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난 목요일부터죠. 목요일부터 우리 오는 화요일까지 이제 연휴예요.
맞아요.
네, 계속 공휴일도 있고 뭐 쉬는 날도 있고 주말도 껴서 그런데 연휴 때 선생님 뭐 하세요?
저요?
네. 아무 일도 없군요.
네.
만날 사람도 없고.
네.
네, 아무 일도 없군요. 아, 네. 그래서 이 연휴인데 우리 친구들 뭐 이제 주말과 공휴일에 또 잘 놀고 있을 텐데, 네, 우리 가족들과 좋은 시간 보내고 아직까지 코로나가 끝나진 않았으니까 좀 조심해서 이 연휴를 잘 푹 쉬고 네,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럼 오늘도 우리 함께 우리 예배 드릴 텐데 우리 먼저 사도신경 하심으로 우리 먼저 신앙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시간 함께 찬양할 텐데 먼저 우리 함께 박수 치면서 크신 주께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크신 주께, 크신 주께 영광 돌리세. 하나님의 성에서 그의 거룩한 산에서 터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상의 기쁨 저 북방에 있는 시온산 큰 왕의 성일세. 싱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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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왕의. 우리 처음부터 한번 더 찬양하겠습니다. 크신 주께 크신 주 영광 돌리세. 영광 돌리 하나님의 성에서 그의 거룩한 산에서 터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상의 기쁨 저 북방에 있는 시온산 큰 왕의 성. 싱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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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왕의. 우리 한 번 더 싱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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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왕의 성. 우리 한 번 더 싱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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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왕의 성일세. 아멘. 우리 이 시간 함께 주님 만난 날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만난 날, 주님 만난 날 난 기억해요. 세상 모든 것이 가치 없어졌죠. 그 사랑 앞에 난 무릎 꿇고 주님밖에 없다 간절히 고백했어요. 날 위해 피 흘린 주님 십자가에서 내 죄를 가져간 주님의 사랑 난 만났어요.
난 이제 주님밖에 없어요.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내 몸과 마음 모두 받아주세요. 나의 사랑 내 고백. 우리 한 번 더 주님 만난 날. 주님 만난 날 난 기억해요. 세상 모든 것이 가치 없어졌죠. 그 사랑 앞에 난 무릎 꿇고 주님밖에 없다 간절히 고백했어요. 날 위해 피 흘린 주님 십자가에서 내 죄를 가져간 주님의 사랑 난 만났어요. 우리 함께 고백합시다. 난 이제 주님밖에 없어요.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내 몸과 마음 모두 받아주세요. 나의 사랑 내 고백. 우리 함께 날 위해 피 흘린 주님, 날 위해 피 흘린 주님 십자가에서 내 죄를 가져간 주님의 사랑 난 만났어요. 난 이제 주님밖에 없어요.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내 몸과 마음 모두 받아주세요. 나의 사랑 내 고백. 난 이제 주님밖에 없어요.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내 몸과 마음 모두 받아주세요. 나의 사랑 내 고백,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내 고백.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신 하나님, 한 주 동안 또 저희를 지켜주시고 이렇게 주일을 맞아 함께 예배드리게 하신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은 특별히 어린이 주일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시간 함께 만나지는 못하지만 우리 친구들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또 주님 사랑하셔서 우리 친구들을 택하셔서 주님의 자녀 삼아주신 감사드립니다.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 어디에 있든지 주님의 자녀로서, 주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정말 주님의 은혜를 누리며 또 하나님의 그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 살아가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주님께 영광 돌리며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더욱더 확장해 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가 또 말씀 듣습니다. 하나님, 그 말씀 가운데 하나님 허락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우리가 마음껏 풍성히 누리게 하시고 우리 친구들 그 말씀 붙들고 또 한 주 동안 하나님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이 모든 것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읽을 하나님 말씀은 다니엘서 2장입니다. 다니엘 2장 44절에서 45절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 여러 왕들의 시대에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시리니 이것은 영원히 망하지도 아니할 것이요 그 국권이 다른 백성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도리어 이 모든 나라를 쳐서 멸망시키고 영원히 설 것이라. 손대지 아니한 돌이 산에서 나와서 쇠와 놋과 진흙과 은과 금을 부서뜨린 것을 왕께서 보신 것은 크신 하나님이 장래일을 왕께 알게 하신 것이라. 이 꿈은 참되고 이 해석은 확실하니이다 하니. 아멘.
자, 오늘은 꿈을 해석한 다니엘, 꿈을 해석한 다니엘이라는 제목으로 계속해서 다니엘의 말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지난주에 저랑 봤던 다니엘 말씀 기억나나요? 그때는 다니엘이 바벨론으로 잡혀왔었어요. 바벨론 사람들은 다니엘에게 바벨론에서 왕이 먹는 고기와 왕이 먹는 포도주를 먹으라고 했었어요. 그런데 다니엘과 친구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는 왕의 음식을 먹으면 안 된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렇게 다니엘과 친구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로 마음을 정했고, 하나님께서 그런 다니엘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셔서 바벨론의 높은 관직에 오르게 해주셨다는 말씀을 받았었습니다. 다 기억하시죠? 그런데 오늘은 그 이야기에 이어서 오늘 다니엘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한번 말씀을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이 살던 시대에는 지금이랑 좀 달랐어요. 16살이 넘으면 성인이다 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어른이 되었다. 16살만 넘으면 어른이다 라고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다니엘이 3년을 공부하고 왕 앞에 나가서 지혜를 이제 평가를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우리는 다니엘이 13살 정도쯤에 바벨론에 잡혀갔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13살에 잡혀가서 3년 동안 공부하고 훈련을 받고 16살, 이제 어른이 되었을 때 바벨론 왕에게 가서 자신을 평가받았던 거라고 보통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어른이 된 다니엘이 지혜롭고 총명해서 높은 관직에 올라갈 수 있었던 것, 요게 지난주까지의 이야기였던 거죠. 그렇게 다니엘과 친구들은 각자 높은 자리에서 일을 하고 있었어요. 그렇게 몇 년이 지났는데 어느 날 바벨론의 근위대장이 다니엘을 찾아옵니다. 왜 찾아왔나 했더니 바벨론 왕이 꿈을 꾸었는데 그 꿈을 해석해달라는 거였어요. 그런데 더 황당한 것은 그 꿈이 무엇인지 해석하는 거, 그것도 어려운 일일 텐데 문제는 그 꿈도 알아내라는 거였어요. 왕이 자고 일어났는데 분명 무슨 꿈을 꾼 거예요. 분명 무슨 꿈을 꾸기는 했는데 그 꿈이 어떤 내용이었는지도 생각이 안 나고 그 뜻이 무엇이었는지도 생각이 안 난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을 불러다가 그 꿈을 알아내도록 시켰어요. 내가 꾼 꿈도 아닌데 사람들이 그걸 쉽게 알아냈을까요? 아무도 알아내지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왕은 그 꿈을 알아내지 못하고 그 꿈을 해석해내지 못한 사람을 한 명씩 한 명씩 죽여가면서 그 꿈을 알아내려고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다니엘에게까지 근위대장이 찾아온 거예요. 꿈을 알아내고 해석하라고요.
다니엘은 근위대장에게 그 이야기를 듣고 시간을 주면 해석을 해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는 친구들을 바로 만나러 갑니다. 친구들을 만나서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를 이야기를 했어요. 근위대장이 찾아왔고 왕이 꾼 꿈을 알아내야 한다고 전달을 해줬어요. 왕이 꿈을 꾸었는데 그 꿈이 어떤 건지도 모르고 그 꿈을 해석하지 못하면 우리는 다 죽게 되었다고 이렇게 친구들이랑 설명을 해요. 그리고 친구들과 같이 머리를 모으고 고민하고 책을 찾아보고 그랬을까요? 아니에요. 성경을 보니까 이 친구들과 함께 기도하기 시작을 합니다. 18절 말씀에 보니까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은밀한 일에 대하여 불쌍히 여기사 다니엘과 친구들이 바벨론의 다른 지혜자들과 함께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해달라고 다니엘이 기도를 하기 시작을 했어요. 이렇게 다니엘과 친구들이 기도를 하니까 19절에 하나님께서는 이 은밀한 일, 그 왕이 꿈을 꾸었던 그 일을 이 다니엘에게 밤에 환상으로 보여주시게 됩니다. 다니엘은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고 이제 왕한테 나아가게 된 겁니다. 자, 먼저 다니엘은 다시 그 근위대장을 찾아갔어요. 그러니까 근위대장은 왕이시여, 다니엘이 꿈을 알아왔다고 합니다 하고 왕에게 다시 달려갑니다. 드디어 왕의 꿈을 알게 된 이 다니엘이 바벨론 왕 앞에 다시 서게 된 거예요. 다니엘은 지혜로운 사람들이나 무당이나 점쟁이는 몰라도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알고 계시다라고 말을 하면서 왕의 꿈을 이야기해 주기 시작합니다. 그 꿈의 내용은 이거예요. 왕은 꿈에서 한 큰 신상을 봤어요. 그런데 그 신상의 머리는 금이고 가슴과 두 팔은 은이고 배와 허벅지까지는 놋, 구리 같은 거 놋이었고 종아리는 쇠고 발은 또 진흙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 큰 신상이 서 있는데 갑자기 손을 대지 않은 돌이 생겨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땅에서부터 그 돌이 나와서 이제 신상을 무너뜨리는데 그 신상은 어떻게 되었는지 다 부서지게 되고 그 생겨난 돌은 큰 산이 되고 온 세계에 가득하게 되었다는 꿈이었다라고 알려주게 됩니다. 다니엘이 이 꿈을 이야기하니까 왕은 드디어 꿈이 생각났어요. 다니엘은 이 꿈을 이제 해석을 해주기 시작합니다. 이 꿈은 지금 왕은 금처럼 위대한 나라의 금처럼 위대한 왕으로 하나님께서는 왕에게 권세와 능력과 영광을 허락해 주셨지만 왕의 뒤를 이어서는 다른 나라, 다른 왕들이 등장할 거라는 뜻이었어요. 지금 왕은 금인데 금 같은 왕의 뒤를 이어서는 은 같은 나라가 나오고 또 놋 같은 나라, 쇠 같은 나라, 그리고 진흙 같은 나라가 나온다라는 이야기였어요.
점점 나라가 바뀌다가 마지막에는 결국 모든 나라들이 통째로 없어져 버리게 된다는 그 뜻을 알려주게 됩니다. 그런데 이 여러 나라들이 지나가고 멸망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한 나라를 세우신대요. 하나님이 세우신 이 나라는 영원히 망하지도 않고 하나님께서 다스릴 나라가 된다는 것을 보여주셨다라고 다니엘이 설명을 해줍니다. 왕은 다니엘이 하는 이 해석을 들으며 놀라서 다니엘에게 절을 합니다. 왕은 이 은밀한 일을 하나님이 다니엘을 통해 보여주신 것에 놀랐어요. 다니엘에게는 귀한 선물을 많이 주고 바벨론의 온 지방을 다스리는 총리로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다니엘은 함께 기도했던 세 친구들을 바벨론의 각 지방을 다스리는 높은 관리로 세우게 합니다. 자, 말씀을 마무리해 볼게요. 이스라엘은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요. 그런데 다니엘은 그 힘든 시간을 보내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했고 위기의 순간에는 모여서 기도하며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습니다. 우리 승동교회 유초등부 친구들도 이 다니엘처럼 말씀과 기도로 살면서 하나님의 일을 경험하는 믿음의 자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많이 아는 것도 좋지만 그 말씀대로 살아내지 못하면 소용이 없는 거예요. 또 하나님께 기도하는 어린이가 되어야겠어요. 다니엘은 이미 지혜로운 사람이었다라고 성경이 말해요. 지혜롭고 총명했지만 그 친구들과 함께 기도했을 때, 기도하기 시작했을 때 하나님은 그 꿈을 알게 해주셨습니다. 기도는 이처럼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체험하는 열쇠가 되는 거예요. 오늘 말씀 꼭 기억하면서 말씀과 기도로 살아내는 우리 믿음의 자녀, 믿음의 유초등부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도 또 수업도 열심히 듣고 또 말씀과 기도로 살아내는 한 주가 되기를 목사님과 전도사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시간 우리 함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